오늘 소개해드릴 맥주는 플래티넘 크래프트의 술고래 라이트 에일입니다. 일단 여름에 맞춰서 출시한 맥주답게 스카이 블루 계열의 캔 디자인, 그리고 그리고 고래가 등장했네요. 말, 양, 곰, 호랑이에 이어 고래까지 등장했습니다. 여기 보시면 뭐, 뭐 해파리도 있고 불가사리도 있고, 이건 뭐 플랑, 이건 플랑크톤? 어쨌든 굉장히 바다바다합니다. 라이트 에일이라면 맥주 색이던 아니면 맛이던 가볍다는 의미일 것인데, 일단 굉장히 라이트한 노란색을 띠고 있지만 뭐 약간의 탁함도 보여주고요. 일단 향을 처음 맡으면 그 쿨한 민트향이 가볍게 느껴집니다. 약간의 라임 껍질 향도 느껴지고, 음, 맛은 전체적으로 라임 계열의 산미가 가볍게 느껴집니다. 뭐 맥아의 단맛은 굉장히 제한적이고 뭐 홉의 특성도 뭐 거의 느끼기 어려운 것 같아요. 하지만 은근 밀의 정향과 바닐라 향도 느껴지고, 그러면서도 이제 화사한 꽃과 허브 향이 한 번씩 입안을 탁 툭 치고 나가는 정도? 뭐 전반적으로 가볍고 깔끔하게 만들어진 맥주라고 하고 싶은데, 그러니까 마시고 나면 막 그런 홉의 텁텁한 느낌까지는 아닌데 약간의 이질적인 떨떠름한 느낌? 약간 껍질 같은 느낌이 조금 느껴지기도 합니다. 약간 라임 껍질을 갈아서 넣은 느낌의 맥주? 뭐 민트를 핥아보면 이런 맛이 나지 않을까 생각도 좀 들고요. 이런 미세한 복합성이 호불호의 요소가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새롭게 느끼실 분들도 계실 것 같고, 아니면 좀 난잡하게 느끼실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뭐 여름맞이로 청량하고 쿨한 느낌으로 만들었지만 또 그렇다고 뭐 엄청 드라이하게 마무리되는 맥주는 아니고, 약간 크래프트스러운 특색을 좀 내세우고 싶은 그런 고민들이 좀 담겨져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 확실히 그 민트 향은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.